오늘은 탈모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되는 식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모발 건강을 촉진하고 탈모를 줄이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알로에 베라는 두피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알로에 젤을 두피에 바르면 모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로즈마리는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두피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로즈마리 잎을 차로 끓여 마시거나 로즈마리 오일로 두피에 사용합니다. 라벤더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두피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라벤더 오일을 두피에 마사지하거나 차로 끓여 마시면 탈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페퍼민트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두피를 시원하게 하여 모발 성장을 돕습니다. 페퍼민트 오일을 두피에 사용하거나 차로 끓여 마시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타임은 항균성과 항염증 효과가 있어 두피 건강에 좋습니다. 타임을 차로 마시거나 오일을 두피에 사용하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립니다.